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에서 십 년차 무속의 길을 가고 있는 연꽃대신 박보살입니다. 구독하시고 나서 좋아요를 꾹 하고 한 번만 눌러주세요.
선생님, 이번 영상에서 한국 부자 일 위가 누군지 아세요?
네.
여자 부자?
아니요, 모르겠는데요.
삼성의 이부진.
네. 아, 그래요?
어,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선생님, 선생님께 이부진 씨 사주를 좀 풀어달라고 부탁을 드리려고 해요.
네. 네네네네.
천구백칠십 년 시월 육일.
천구백칠십 년. 아이고, 뭘까요? 자, 경술생, 개띠, 어, 양력으로 시월 육일이지만 음력으로는 구월 칠일입니다. 태어날 때부터 사주에 돈과 명예는 갖고 있지만 그래도 부모 덕은 없어 본인이 갖고 있는 걸 차근차근 냉철하게 이렇게 해서 일궈 나가는 사주입니다. 사주에 보면 해외에 뻗어나가는 것이 많은 사람이고, 그 다음에 냉철하고 굉장히 차분한 성격을 갖고 있고, 잠깐 보니까 할아버지의 성향을 굉장히 많이 갖고 태어났습니다. 그러다 보니 자기가 무엇을 하든지 한 번 더 판단을 하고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사주이고, 또 이렇게 보다 보니 이부진이라는 이분은 굉장히 서민적이에요. 한 단계 한 단계 자기가 구축해서 가는 거지, 밑바닥은 깔려 있을지 몰라도 자기가 하나하나 일구어 나가는 사주이고, 작년에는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그렇지만 지금 올해부터는 아주 괜찮아요. 그래서 이분은 부모, 재산, 덕 그런 거 없이 혼자 얼마든지 찬찬히 찬찬히 올라갈 수 있는 사주입니다. 할아버지의 성향을 더 많이 갖고 있고, 윗대 윗대 할아버지가 굉장한 부를, 벼슬과 부를 갖고 있었다 하지만 한순간 없어졌다가 본인 할아버지 때부터 다시 일구기 시작했어요. 아니, 이부진 밑에 이 세, 삼 세 때는 한 번 더 망한다라는 소리가, 그러니까 이 삼성이라는 그룹이 남의 손에 넘어가서 아마 다시 일궈질 수도 있다라는 게 나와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어, 이거를 구축해 나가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. 이렇게 보면 굉장히 차가운 사람이에요. 어, 무엇을 어떻게 하든 간에 한 번 더, 두 번 더, 세 번 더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지 절대로 섣불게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. 이 지금 한국 일 위의 부를 가진 거는 본인이 차근차근 차근 구축해서 밟아서 올라왔지 절대로 부모의 재산을 다 갖고 올라오지는 않았습니다. 더 뻗어나갈 거예요, 이제 앞으로. 건강은 작년 같은 경우에 조금 안 좋다 했지만 괜찮습니다. 그렇지만 오십네 살에 가서 한번 위기는 올 거예요.